C 전진 바로 나가줍니다. 사이퍼 잡아주고 랑데뷰로 빠져줍니다.
이동 준비와 선물이다.
상대가 C에 스킬 투자하기 시작했죠? 귀체 안 찍혔고
여기야.
일선으로 들어온 아이소컷 끌어치기 헤드로 잡아주고 스파 떨이면 게임 끝났죠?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시야 차단. 30초 남았습니다.
여기 스파이크다.
내가 떨군 스파 한번 자랑해주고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제 내 시군 궁극기 준비 완료.
폭탄 날라오는 거 보니까 밖에 있죠? 에이스 먹으러 달려갑니다.
못 맞췄지로.
상대 오퍼 대기하고 있을 거 뻔하죠? 오멘이 대신 희생해줍니다.
너무 멀어. 모두의 안녕을 기원하며.
고맙다 오멘아. 훈훈하게 마무리했습니다.